제일 많이 하는 데로 가셨네요. 보니까.
그래요?
예.
어.
방송도 나오고
예.
뉴스도 많이
많이 피해 보시는
우리 몰랐어요, 이거.
나왔는데, 그러니까 모르니까 이게 그렇게
분들 그런 게 있는데, 근데
어,
가시는 분 많이 계세요.
이게 방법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
그래서 어디서는 뭐 변호사도 뭐 단체로 뭐 소송 간다 어쩐다 했는데 다 소용없대요.
어, 어. 아, 그 변호사로 해도 안 돼요?
안 된대요. 예. 그 변호 소용이 없대요.
소용이 없다고요.
예.
근데 그거는 지금 이 사람들이 하는 상술이 약간 사기성이잖아요, 이게.
안 좋죠. 안 좋기는. 그래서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했던
그러니까 내가
예.
건데도 방법이 없어요.
당하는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런 느낌이 강한데 이걸 법적으로 다 따졌을 때 사기에 포함되는 게 단 한 개도 없어요.
예. 그거 없어요.
네, 그래서 이게 법정 싸움을 해도 내가 돌려받을 수 있는 길은 없으니까 그냥
왜 한 번도, 왜 내가 그렇게 하고 나서 유튜브를 사진 촬영 사기 탁 치니까 벌써 4, 5년 전부터 뉴스에 나왔더라고요, 그게.
오래 됐어요.
네.
다 하고 나 몰라, 알았어.
저렇게 하던 게. 예.
그래서 저희도 블로그랑 저도 유튜브 채널 운영하거든요. 거기다가 <laughs> 정말 많이 해놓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도 그렇게 많이 좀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.
예. 예. 야, 씨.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법적으로도 안 되고. 그럼 이 사람들 계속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계속 해먹을 거 아니에요.
그 전부터 해오고 있어요. 지금까지도 계속.
그거 같은 사장님들도 피해될 거 아니에요, 그러면.
피해되죠. 그래서 저희 사진가 하는 그런 커뮤니티도 있어요.
어,
거기에서도.
어.